상대의 거짓말을 알아내는 방법. 물이 지나치게 맑으면 사는 고기가 없고 사람이 지나치게 비관적이면 사귀는 벗이 없다. 맹자. 남의 좋지 않은 일을 말하면 거기에 따라올 후환을 어떻게 할 것인가. 험담은 할 것이 아니다. 반드시 원망을 듣게 되고 재앙이 자기에게 돌아온다. 덕으로서 사람을 복종시키는 왕자에게는 모두 마음속으로 기꺼이 복종하는 것이다. 덕으로서 인정을 하는 자, 즉 왕도를 행하는 자는 진정한 왕자다. 무력이나 권력으로 천하를 빼앗고 오만방자한 자를 패자라 한다. 물은 그 근원에서 졸졸 솟아 밤낮 없이 흘러서 파인 웅덩이가 있으면 채우고 후에 넘쳐 흘러서 바닥까지 흘러간다. 마치 근본을 속으로 기른 뒤에 활동하는 사람의 모습과 같다. 은혜를 베풀어 나아간다면 능히 천하도 보존할 수 있지만 은혜를 베풀어 나가지 않는다면 자신의 처자도 보존하기 어렵다. 명확히 구분하라. 사람은 하지 않는 것이 있어야 비로소 중요한 것이 있게 된다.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는 필요한 일, 불필요한 일 모두 하게 된다. 이때 사회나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은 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의 시간과 정력에는 한계가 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일들을 선별하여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만 자신이 가장 하고 싶은 일, 마땅히 해야 할 일, 그리고 자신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일들에 최선을 다할 수 있다. 순리에 역행하지 말라. 눈앞에 이익에 눈이 멀어 성공에만 집착하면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를 낳게 된다. 군자가 사람을 교육하는 방법에는 6가지가 있다. 첫째는 시기적절한 비가 초목을 변화시키듯이 때에 맞춰 수준에 맞게 알려주는 방법이다. 두 번째는 덕을 쌓고 이룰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방법이다. 세 번째는 타고난 재능을 발휘하게 하여 잠재되어 있는 자질을 꺼내는 방법이다. 네 번째는 제자의 질문에 답하는 것이다. 다섯 번째는 간접적으로 가르침을 주어 스스로 생각하고 깨닫게 하는 방법이다. 여섯 번째는 모든 가르침에는 스스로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 하늘에서 비롯된 재난은 피하는 것이 좋고 자신에게서 비롯된 고난과 역경은 피하지 말고 자신이 직접 해결해야 한다. 큰 뜻을 이루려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는 치욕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참을 줄 알아야 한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지금의 어려움을 발판 삼아 훗날 더 큰 사람이 되어라. 그 사람보다 더 높아졌을 때 그를 도와줌으로써 최고의 복수를 하라. 자기 수양은 반드시 내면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조급함이 앞서며 억지로 힘을 들이는 자는 오히려 싹을 뽑는 사람이다. 이는 유익함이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해만 끼치게 된다. 모든 사물과 일은 자기만의 규칙을 가지고 있다. 그 규칙을 따라야만 성공을 거둘 수 있다. 단순히 주관적 생각에 따라 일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일을 망칠 수 있다. 일의 순서는 순차적이므로 성급히 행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관찰하는 방법은 눈동자를 살펴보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다. 눈동자는 그 사람이 지닌 악한 마음을 가리지 못한다. 마음이 바르면 눈동자가 맑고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눈동자를 관찰하면 사람이 어떻게 자기 마음을 숨기겠는가? 몽둥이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에 차이가 있는가? 아니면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정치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어떠한가? 몽둥이로 생긴 멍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마음으로 남긴 상처는 영원히 기억된다. 대자연의 섭리는 아주 오묘한 것이다. 가지는 익으면 꼭지가 떨어지고 강물은 바다로 흘러가기 마련이고 나비 역시 번데기 속에서의 사투 끝에 튼튼한 날개를 갖추고 비로소 바깥 세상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이다. 인생은 연극과 같다. 한 부분을 건너뛰고 곧장 마지막으로 넘어갈 수 없다. 세월은 음악과 같아서 높고 낮은 음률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야만 아름다운 음악을 완성할 수 있다. 뜻을 얻으면 다른 이들과 함께 하라는 말은 일이 잘 풀리면 좋은 일을 하라는 뜻이며, 뜻을 얻지 못해도 혼자서 옳은 길을 가야 한다는 말은 일이 잘 안 풀려 궁색할 때 홀로 자신의 몸을 닦는데 힘쓰라는 뜻이다. 남에게 재앙을 떠넘기지 말라. 화를 남에게 전가하는 것은 자신을 망치는 지름길이다. 남에게 화를 미루었다고 생각하는 것도 잠시일 뿐 사실은 이미 더 큰 화를 자신에게 불러들인 셈이다. 토끼가 자기 주변에 풀을 먹지 않는 이유를 아는가? 바로 주위 환경을 살피며 어려운 때가 닥치면 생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다. 사람의 지혜가 토끼보다 부족해서야 되겠는가? 사람이 많이 다니면 길이 난다. 사람 발자국이 난 길을 계속 다니면 길이 만들어지나 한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잡초가 자라서 막혀버린다. 높은 음률로만 이루어진 가락이 악장을 이루지 못하고 소음으로 그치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사물은 모두 고유한 규칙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이 규율을 따를 때 순조롭게 완수할 수 있다. 참으로도 도를 터득한 사람은 그 언동을 위에서 취하나 아래에서 취하나 어떻게 해 모두 근본의 도에 일치하는 것이다. 측은한 마음은 인이라는 태도의 단서가 된다. 측은 사람의 불행이나 위험에 대해 가엽게 생각하는 마음, 절실하게 느끼는 것, 가엽고 불쌍하게 생각하는 것, 측은한 마음이 없으며 사람이 아니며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으며 사람이 아니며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며 사람이 아니며 옳고 그름의 마음이 없으며 사람이 아니며 측은히 여기는 마음은 인의 시초요, 부끄러워하는 마음은 의의 시초요, 사양하는 마음은 예의 시초요, 옳고 그르게 여기는 마음은 지위의 시초이다. 큰 효도는 죽을 때까지 부모를 따른다. 사람이란 어려서는 부모를 따르고 배우자를 알게 되면 현명한 여자를 따르고 처자가 생기면 처자를 따르고 벼슬을 하면 임금을 따르고 복은 부귀를 따르게 되는 상황마다 따르는 곳이 있다. 자기 반성을 게을리하지 말라. 남을 사랑해도 친해지지 않거든 나의 어짐을 돌이켜보 고다스려도 다스려지지 않거든 나의 지혜를 반성하며 지극히 예를 다해도 답이 없거든 나의 공경함을 되돌아 보아라. 행하고서도 얻지 못하는 자는 모두 자신에게서 그 원인을 찾아야 한다. 몸가짐이 바르면 천하가 그에게로 돌아온다. 세상은 재물을 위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인격, 인성을 버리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다. 이 모든 것은 자신을 포기하기 때문에 생겨난다. 무력이 팽배한 사회에서 순결한 몸과 마음을 지키고 싶다면 유일한 대비책은 반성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한다. 화를 내는 순간부터 후회가 가득할 것이다. 자신에게 엄격하고 타인에게 관대하라. 자신은 제멋대로 행동하면서 타인에 대한 요구가 엄격한 것은 이중잣대를 가지고 세상을 재단하는 것과 같다. 이는 불행을 보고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사람은 무릇 자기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타인에게는 관대해야 한다. 틀에 얽매이지 말고 융통성이 꽤 대처하라. 대인은 자신이 말한 바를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은 아니며 오직 그에 따라 행할 뿐이다. 사람은 자신만의 원칙이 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대처 방법을 바꿀 필요가 있다. 오로지 원칙에만 매달 현실을 무시하고 아집을 부리기보다 융통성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 남의 스승 노릇하길 좋아하는 사람은 경계하라. 사람의 병통은 남의 스승 노릇하길 좋아한다는 데 있다. 인간의 기본은 상호 존중이다. 자만에 빠져 남에게 자신의 지식이나 가치관을 강요한다면 결국 반감만 불러일으킨다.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도 세상의 모든 것을 알 수 없다. 한 분야에서 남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사람, 다른 분야에서는 제자가 되어야 할 때가 있다. 물론 우리는 남의 스승이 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을 지나치게 좋아해서는 안 된다. 교만함으로 남을 가르치려 든다면 모든 이들로부터 미움을 받는다. 진정한 대장부는 강직하여 이익을 쫓아 아첨하지 않는다. 고난과 불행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현명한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활용할 줄 알 뿐이다. 어질지 못한 행동으로 성공을 거둔 자는 그 행동 때문에 망하게 되며 자신도 똑같이 소외당하게 될 것이다. 자신에게서 시작된 모든 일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생활을 살펴보라. 그러한 이유는 이로써 그 마음의 참을성을 담금질하여 이로써 하늘의 사명을 능히 감당할 만하도록 영향을 키워 못하던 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스스로 크게 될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내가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었는지 돌아보라. 건강을 잃어서 육체가 생겨본 적이 있었는가? 아니면 식구들의 굶주림에 눈물을 흘려보았는가? 참고 인내한 시간이 길수록 크게 될 사람이다. 길은 가까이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다. 일은 해보면 쉬운 것이다. 시작도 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라. 그 일이 너의 재능을 알려줄 것이다. 자신의 지위나 권력으로 사람을 따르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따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 스스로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모습을 본 사람들은 스스로 따라오게 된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데 자신의 지위와 권력으로 상대를 누른다면 그 당시에는 수긍하면서 따르는 척할지 모르나 조금이라도 내가 약해지거라 내가 없는 자리가 생길 때는 악의를 갖고 나를 공격할 것이다. 힘으로 남을 복종시키는 것은 마음으로부터 복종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복종하는 것이다. 더불어 남을 복종시키는 것은 마음속에서부터 기뻐 진실로 복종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을 따르게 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나의 생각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라. 이것이 덕의 시작이다. 앞으로 빨리 나아가는 사람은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물러남도 빠르다. 힘을 조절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 한 번에 너무 많은 힘을 쏟게 되면 금방 쇠퇴하여 힘을 쓰지 못하게 된다. 일을 진행함에 있어 눈앞의 목표에만 혈안이 된다면 가장 중요한 순간에 기력이 힘을 쓰지 못하게 된다. 때로는 알면서도 참고 기다리는 것이 지혜롭다. 천하를 얻는 데는 방법이 있으니 그 백성을 얻으면 천하를 얻는다. 백성을 얻는 데는 방법이 있으니 그 마음을 얻으면 백성을 얻는다. 세상을 바꿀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없으면 쓰일 수가 없다. 사람을 얻지 못한다면 큰 뜻을 품어도 이룰 수가 없다. 훌륭한 선비는 훌륭한 선비와 사귀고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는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천하의 훌륭한 선비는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귄다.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는 것도 부족하다면 더 위로 거슬러 올라가 옛사람과 친구가 된다. 내가 누구와 사귀는지가 곧 나를 말한다. 내가 성장하면 그때마다 나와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래도 내 주변에 어울릴 사람이 없다면 감동을 주는 책 속의 위인들하고 친구가 되어야 한다. 과거에는 후회됨이 없이 맞이한다. 흘러가는 물을 손으로 쳐서 뛰어오르게 해서 사람을 넘어가게 할 수 있고 아래쪽을 길을 막아 태산으로도 갈 수도 있다. 물의 본성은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이지만 그것을 거스르면 이렇게도 되는 것이다. 사람도 본성은 선이지만 무력에 눈이 멀고 이익에 유혹되면 사악한 짓을 하게 된다. 일을 하는 것은 마치 우물을 파는 것과 같다. 비록 10개를 팠다 해도 샘물이 나오는 데까지 미치지 못한다면 우물을 포기함과 같다. 하늘에서 비롯된 재난은 피하는 것이 좋고 자신에게 비롯된 고난과 역경은 피하지 말고 자신이 직접 해결해야 한다. 개나 고양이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처럼 양식을 나눈다면 길 가는 사람이라도 받기를 꺼릴 것이다. 발로 차는 것처럼 준다면 거지라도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진심으로 베푸는 것이 아니라면 아무 은혜라 할 수 없는 것이다. 군주가 백성과 즐거움을 함께 한다면 백성도 또한 그 군주가 즐거운 것을 즐긴다. 함께 한다면 나라는 잘 다스려지는 것이다. 말하는 상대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그 사람의 눈을 잘 지켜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사람들은 말할 때만큼은 자신의 성격을 숨길 수 없기 때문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